오늘은 세 번째 차 소개인데요. 제가 어저께 이 대홍포 차를 선물로 받았습니다. 무슨 차냐면 홍포 인생 30주년이라는 그런 제목의 차인데요. 대홍포가 1990년도 그 어다원에 있는 그 무이산시 차과학연구소에서 처음으로 그 일대에서 딴 차를 가지고 상품화된 대홍포가 나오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그 1990년도부터 지금 현재까지 대홍포가 걸어온 인생 그 30주년을 기념하여서 작년에 2020년도 무이성 차업유한공사에서 아주 귀한 찻잎의 원료를 가지고 만든 차인데 저도 아직 맛을 보지 못하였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차를 특별히 전 제품을 가지고 소개를 하게 되었고요. 무이성 차업유한공사에서 그 회사의 자체 표준이 있습니다. 물론 그 무이산시라든가 그 국가에 등록이 돼 있는 그런 표준인데 다섯 가지의 향기, 대홍포 다섯 가지의 향기 해서 청아향, 그 다음에 흰색 순향, 그 다음에 붉은색 운향, 그리고 약간 그 황색이죠. 약간 그 황토색이 난 황색인데 이것은 농향형의 대홍포, 그리고 마지막에 갈색의 그 통에 들어있는 그 곽에 들어있는 것은 진년, 오래된 대홍포가 포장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다섯 가지의 향기는 그 마지막 단계에서 모차가 끝난 후에 다시 무염차는 탄배 과정을 거치죠. 그 탄배 과정을 정식으로 거친 차이면서 탄배 과정의 온도라든가 시간에 따라서 다섯 가지의 향기를 만들어냈습니다. 그래서 아시겠지만 청아향은 온도가 제일 낮고요. 그 다음에 순향은 그 전통적인 불의 향기 그런 맛이 아주 뚜렷한 차고요. 이 세 번째 운향은 순향과 청아향의 중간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농향은 그 순향도 불의 그런 화공의 향기가 아주 뚜렷한데 농향은 더 뚜렷한, 더 깊게 많이 된 차의 향기입니다. 그리고 그 진년 대홍포라고 하는데 오래된 차에서 나오는 향기와 맛을 우리는 진년의 향기, 진년의 맛 이렇게 표현을 하죠. 물론 보이차에서도 있고 기타 다른 차에서도 있습니다. 그래서 대홍포에서도 역시 진년의 향기와 맛을 내어주는데요. 이 무이성에서는 5년짜리 진년 대홍포가 있고 8년, 그 다음에 15년, 그리고 20년짜리가 제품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에는 아마도 15년 아니면 20년짜리가 있을 것 같은데요. 제가 아직 맛은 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습니다만 다음에 기회가 되면 소개하는 걸로 하고, 오늘은 선택에 의해서 첫 번째 청아향의 대홍포를 제가 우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차를 처음 이렇게 선물을 받고 열을 때 기분이 굉장히 좋은데요. 무엇보다도 굉장히 기쁜 것 같아요. 여기에 차가 10g이 들어가 있거든요. 그래서 차를 다 넣으면 굉장히 진할 것 같은데 10g을 다 넣고 우릴까요? 아니면 8g을 넣고 우릴까요? 지금 홍포 인생 이 제품들은요, 모두 작은 한 꽉에 10g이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시간이 밤이기도 하고 10g은 아무리 좋은 차라 할지라도 조금 진할 것 같아서 약 한 7g 정도 이렇게 넣고 차를 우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마시고 싶을 때까지 보통 우리는데 오늘은 한 5번, 6번 정도까지만 우려 마실 거라서 제가 끓고 있는 물을 바로 붓도록 하겠습니다.
보통 첫 번째 우릴 때는 청차나 보이차나 많이 세달을 하는데요. 저 같은 경우에 좋은 차들은 절대 세달을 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첫 번째 우러나오는 성분에서 아미노산 함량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세달을 하면 아미노산을 그만큼 버리고 먹는 거가 되기 때문에 저는 좋은 차를 마실 때는 첫 번째 차를 세달을 하지 않고 바로 마시기도 합니다. 그렇지만 지금 우러나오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약간 시간을 두도록 하겠습니다. 향기가 아주 잘 올라오는데요. 차 한잔 드십시오. 저희가 향기가 되게 입안에 많이 남는데요. 보통 저희가 기존에 마셨던 그 청아향은 좀 뭐라 그래야 되나? 밀향과 화향이 확 퍼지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 차는 밀향과 화향이 퍼지기는 퍼지는데 감싸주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고요. 그러면서도 지금 이 차는 불의 향기가 굉장히 뚜렷하거든요. 불의 향기가 뚜렷하면서도 화향, 그 다음에 대홍포 특유의 그런 맛도 향기도 아주 풍부하게 나는 그런 차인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잔 우렸는데요. 아까 첫 번째 잔이랑 두 번째 잔 탕색이랑 사실 거의 지금 별 차이가 없거든요. 향기는 보통 저희가 쌀 이렇게 누룽지라 그래야 되나? 이런 누룽지 비슷한 그런 향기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저희가 차 맛을 보통 평가를 할 때 오미라고 많이 하고 있죠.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입안에 딱 들어오는 순간부터 넘어가는 순간까지 혀 첫 부분부터 아래까지 그냥 쑥 들어가는 느낌. 그리고 굉장히 화한 느낌. 이 화한 느낌은 박하를 마시고 났을 때 그 화한 느낌, 그런 비슷한 느낌이에요. 물론 박하처럼 그렇게 막 화하고 그런 거는 아니지만 박하처럼 비슷하게 굉장히 화한 느낌, 시원한 느낌, 그런 느낌이 굉장히 뚜렷하고요. 그리고 쓴맛, 떫은 맛, 그 다음에 감칠맛, 이 세 가지의 맛이 굉장히 뚜렷한 차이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입안에서 넘어오는, 생겨나는 그 혀 주위 그 뿌리부터 아래쪽, 오른쪽, 왼쪽까지 그냥 이렇게 막 뿜어져 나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. 저희가 보통 배저의 향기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요. 잔 아래에 남아있는 그런 향기는 완전히 꿀처럼 그런 밀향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, 밀향이 굉장히 뚜렷합니다. 그러면서 꽃향기도 아주 많고 다양한 밀향, 꽃향기 이런 것들이 이렇게 지금 입안에서도 그렇고 뿜어져 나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 세 번째 차를 따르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 차도 역시 향기랑 맛은 두 번째 차랑 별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지 않으면서 대홍포 그 특유의 향기와 맛을 아주 풍부하게 가지고 있습니다. 오늘 제가 세 번째까지 우리고 제가 마치고 나면 저는 계속 더 차를 우려 마실 건데요. 이 대홍포 인생 30주년을 기념하여서 만든 그 존경의 의미, 그 다음에 축하하는 그런 의미에서 나온 이 차들을 제가 맛을 보면서 역시 감사한 그런 마음을 여러분들께 함께 차와 더불어 전하면서 오늘 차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